처음이 발견 때는 천칠백오십육 년 영국과 프랑스가 싸우던 시대였어요. 프랑스군은 영국군으로부터 스페인 메노르카 섬을 함락했죠.
오늘 승리 파티를 열 테니 진수성찬을 준비하거라.
네.
하지만 전쟁이 끝난 직후여서 창고 안에 음식 재료가 많이 없었어요.
재료가 없으니 소스라도 만들어야 하는데 재료가 없잖아. 어떡하지? 그래. 마을에 가서 소스 재료를 구해보자.
그렇게 요리사는 마을로 가서 간신히 재료 몇 개를 얻어왔어요.
달걀, 식초, 올리브오일, 소금밖에 없잖아. 이런 재료로 무얼 만들 수 있을까? 에이, 전부 섞어 만들어 보자.
병사들이 하나둘씩 파티장으로 모이고 테이블 위에는 덩그러니 스테이크만 올려져 있었죠.
뭐야, 퍽퍽한 고기 덩어리밖에 없잖아. 요리사 고기 찍어 먹을 소스는 없어?
여기 소스 있습니다. 하하.
이런 걸 고기에 찍어 먹으라고.
뭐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도 먹어볼래. 나도 나도.
마왕구에서 만들어져서 마옹과 에즈를 붙여 마오네즈가 탄생하게 되고 오늘날에는 마요네즈가 되었답니다.